자리 잡죠, 자리 잡아.
아, 근데 내가 겁나 꺼내고 진짜 치긴
민서야 잘했어.
줄 알았네.
가자. 올라가자. 너무 뛰지 마. 넓으니까.
좋아.
그렇지.
뺏어 뺏어.
올려, 민경아.
좋아.
올려줘야지, 오른쪽.
아니야. 너무 겹쳐. 민지 민지.
민지 달라 그래야 돼.
민경 민지.
받아줘.
민지 앞으로 가. 앞으로.
다시 민경 다시 민경.
내려와, 민경아. 예인아 뛰어야지.
아, 겹쳐 겹쳐.
민지야 가운데로 들어가. 가운데로 민지야.
민경 민지. 좋아.
가자, 민서야 가.
와.
사이드 사이드.
가. 예인 있다.
어, 잡아줘 잡아줘.
좋아.
가.
아, 둘 사이에.
안녕하세요. 내려와.
사이드로 밀어.
민, 민경아 빨리 가야 돼.
어, 민서.
잘했어.
저 사람 다 토크 가는 거 봤어?
나이스! 코너 코너요.
토크 같아 약간.
자, 예인아 가면 안 되지. 코너잖아. 집중해, 집중.
코너야. 또 코너야?
자, 민, 민지야. 예인아 거기 서 있으면 안 되지.
좀 힘드신가 봐, 홈인데.
민경아 사람 봐.
민경 씨 왼쪽 파란 신발.
민경아 사람 봐. 사람. 민서야 보고 있으면 안 돼. 같이 가.
아, 그 Good.
민서야 공이 같이 가줘야 돼.
민서 씨가 했다는 사람 아니야? 안 했어. 민서는 완전 처음이에요. 아, 풋살이야? 근데 매치 뛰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가.
좋아, 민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민지 올려. 민지 올려줘.
오, 잘한다.
자신 있게 올려.
최근에 들어오신
가, 예인아 가.
학생이라고.
좋아, 겹쳐, 겹쳐.
나 얘기해야 돼. 얘기해야 돼. 가.
왼쪽 민지! 아, good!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지켜 지켜.
야, 민경이 해, 민경아 해.
좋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예인아.
좋아. 빨리 빨리.
와.
가야 돼. 민지 나이스. 민지야 잘했어, 민지야 잘했어. 자, 집중해, 집중하자.
민지 진짜 빠르다.
집중하자, 집중.
아니야, 가운데 안 돼. 오.
민지야 잘했어. 가운데 조금 봐줘.
근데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어, 잡았어, 잡았어. 해, 해, 해. 아, 근데 진짜 불 때까지 해야 되는데.
민서야 이쪽으로.
다시. 둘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못 참게. 좋아.
그렇지. 민지 올려, 민지 올려.
가자, 가자.
가, 민서 가.
올려 올려. 사이. 아.
아니야.
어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내려줘. 우리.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힘들어 보여. 좋아, 안 돼. 잘했다.
예나, 예나 나와. 혜리 들어가. 예나 쉬어, 예나 쉬어.
아니 진짜 실내구장은 발에 뻗어도 맞아.
잘했어. 하고 잘했어. 기가 막혔어.
근데 여긴 안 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언니 골 넣은 걸 못 찍었어.
와,
진짜 너무 잘 줬어. 너무 잘 넣었어.
여기는 진짜 너무 커서. 어, 내가 발을 뻗어도 안다.
자, 민서 가.
계속 진짜 차차잖아.
민지야 올려줘. 공격하고 보고 있으면 안 돼. 민서야 끝까지 해.
아, 은근 잘해.
민서야 끝까지 해. 그렇지. 해리, 해리가 해. 해리가 해.
언니 저랑 네 살 차이라고.
민경아, 민지야 거기 있다가 바로 내려와야 돼.
한 두 살 어리겠지.
해리야 라인에 붙여야지. 해리 다시 한 번 해.
아우, 좀만 더 뛰다가 피만 날 것 같아 이게. 진짜.
자, 움직여줘야 돼. 서 있으면 안 되잖아. 때려, 해리 때려.
잘, 저 빠른 언니 하체 진짜 튼실하시다.
민지야, 민지야 때려.
민지! 아, 옆이야, 옆으로, 옆으로.
잘했어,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아,
민지야 올려.
해리 나이스.
가자, 해리야 침착해.
오!
민지가 해, 민지가. 공 받자, 공 받자, 공, 공 받아. 그렇지. 오케이, 민지가 다시 해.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그렇지.
좋아! 오, 민서! 민서!
민서야, 민서 해.
오! 민서, 민서! 좋아!
침착하게 해리 천천히.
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
아, 아, 아.
코너킥이래, 코너킥. 해리야, 해리.
잘한다! 아, 잘한다. 멋, 멋있다.
민서 잘한다.
멋있다! 오, 몸싸움 대 몸싸움. 그니까. 어, 뭐야?
어, 뭐야?
해리, 잘했어, 잘했어. 민경아, 민경아 나와. 소연, 소연.
어.
키퍼 맞고 들어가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재밌었는데.
어, 어, 저 밑에 민지가 같이, 민지가 거기에, 소연이 여기.
소, 소연 언니 뭐예요? 소연 언니? 언니 수비, 수비.
민서 내려와.
어, 민서 잘한다.
민서 잘한다, 잘한다. 해리야 가운데 쪽으로 와야 돼. 어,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좁혀, 좁혀. 민지가 더 좁혀야 돼, 민지야.
오, 좋아.
소연아, 소연, 소연.
사이드로 밀어, 사이드로.
그렇지, 잡아야 돼. 가자, 해리 가자.
오. 뭐야?
붙어줘야 돼.
오.
붙어줘, 괜찮아.
대박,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소연, 소연이 가, 소연이 가. 그렇지.
어.
우리 거야, 우리 거.
해리 밑에 있다. 민지도 있으니까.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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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 천천히 천천히.
뒤에 사람 온다.
그렇지. 소연 올려. 소연아 올려. 소연 올려. 민지 가자.
해리.
그렇지.
우와, 엄청 빨라.
<laughs>
가자. 가. 해리 올려.
와, 잘한다.
안 들어갔어. 아, 이거 재밌다.
아, 근데 다시 잘 또 때렸다.
은선 씨. 은선 씨.
화이팅. 아, 민서 잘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해리 나이스.
소연아 올려. 소연 올려야 돼 더.
안돼 안돼 안돼.
와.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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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민수 잘했어. 해리 코너잖아 코너. 민수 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사람 마크하자 사람. 민지야 민지야 여기 들어온다. 여기 들어온다. 민지야 들어온다.
이거 이거 먹어. 안 먹어. 좋아.
그렇지. 민지 잘했어. 그렇게 커버하는 거야.
뭐야? 아, 교체.
그래. 민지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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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쳐. 은선아 은선아 왼쪽으로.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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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오른쪽.
그렇지.
해리.
좋아.
올려. 해리야 드리블 쳐.
은선 은선.
민지야 가야 돼.
Good good.
민지야 가야 돼.
오.
민지야 우리 거 해야 돼. 그렇지.
좋아.
가 민지가 해. 때려. 자신 있게 때려. 그렇지. 민지 잘했어. 소윤아 붙어 저기. 소윤 더 올려.
잘한다.
민지가 천천히 민지 천천히. 숨 몰라 숨 몰라. 소윤아 일로 와.
민지 잘하고 있어.
일로 와. 공 받아줘야 돼.
민지 잘한다.
우리 공 받아줘.
멋있다.
민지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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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아이고 아이고.
아니 기다려. 민지야 가야 돼. 민지 가야 돼.
응.
어, 괜찮으세요?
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와, 코어가.
파울이요. 민지야 이렇게 치면 안 돼. 밀어야지 이렇게. 자 해리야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아무도 안 내려. 슛 안 되죠?
슛 돼요 슛 돼요. 하셔도 됩니다. 슛 날라올 것 같아요.
<laughs>
오.
그렇지.
와.
막았어, 언니가.
민지야 민지야 여기 들어온다. 민지야 여기 들어온다. 사람 마크해. 소야 거기 사람 못 치면 안 돼.
밝아, 밝아.
해리 같이 가. 해리 그렇지.
좋아.
잘했어. 민지야 볼 끊어야 돼. 은선 앞으로 올라가. 은선 더 가, 더 가. 그냥 올려가. 가, 민지야 가! 가자! 아, 해리야, 해리야.
아이고.
민지 잘했어, 잘했어. 소연, 소연 뒤에 사람 봐. 가자, 우리 가자, 우리 가자.
나왔다.
소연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
가, 해리 가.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